먼저 그 프로축구연맹 부총재님이신 김정남 부총리, 부총재님께서 어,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큰, 박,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프로축구연맹 김정남입니다. 어, 지금 제가 이 동영상 보니까 어, 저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감독을 했었는데 아, 참 감개무량합니다. 어, 오랫동안 그 안양 시민 여러분들이 어, 축구에 대한 애정이라든지 관심도 많으신데 뭐 왜 창단이 좀 안 됐는지, 저는 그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어, 예를 들어서 안양 에프씨 팀과 수원 삼성 경기를 한다. 뭐 에프씨 서울과 안양 그 에프씨 팀이 경기를 한다. 아마 한 이천 명, 삼천 명 막 그 서포터스들이 이제 이동되고 이 안양시가 막 들썩들썩하면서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도시로 변모하지, 변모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저희가 이천이 년 월드컵 유치할 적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았습니다. 그런데 월드컵 유치하고 나니까 우리가 참 세계 사 강에도 가고 올해 에, 이천이 년 월드컵 그 십 년 해되는 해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성원 속에 이 한국 축구는 꾸준히 발전해 가고 있고, 아, 이 안양시도 아, 잠시 조금 쉬고 있지만 이제 다시 태동하여, 아, 여러분들이 성원에 보답하는 뜻에서도 이 안양시가 경제적으로도 더 이 축구를 통해서 더 활성화되고 더 촉매 역할이 되고 안양시가 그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한테 잘 알려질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축구단이, 어, 함께 발전해 나가는 안양의 모습이 저는 꼭 돼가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끊임없는 성원과 부탁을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정남 부총재님은 지금까지 안양 에프씨 창단을 위해서 음, 안양시를 무려 수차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노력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노력해주신 우리 김정남 부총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최대호 안양시장님께서 오늘 공청회에 참석하시고자 브라질에서 급거 귀국하셔서 지금 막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니, 어, 그 지금 자유 저 시장님 오셨는데요. 그 시장님의 지금 격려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올라오셔서 격려사 한마디 해주시죠. 어, 최대호 시장님은 지난 십사 일부터 십삼 일간 일정으로 자매도시 오 호 방문 및 지속가능한 도시연합 총회 참석차 축구의 나라 브라질을 방문하고 지금 막 도착하셨으며, 이번 브라질 방문으로 여러 가지 협약을 했으며, 특히 그 축구와 관련하여 우리 시민구단 창단에 향후, 향후 상호 협력할 수 있는 방안들을 협의하고 소기의 성과를 거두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장님의 격려사, 격려사를 지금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근데 <laughs> 오늘 이렇게 뵈니까 여러분이 더 반갑고 여러분이 자랑, 자랑스럽기도 하고 정말 소중한 분들 함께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먼저 조금 전에 우리 김정남 부처장님 기조연설을 하셨나요? 예, 제가 좀 더 빨리 왔어야 되니까 좀 늦었습니다. 예, 여러분 덕분에 브라질 잘 다녀왔습니다. 어, 정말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 그리고 환경과 생태가 또 도시의 생태 도시가 필요한 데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좀 했습니다. 또한 여기 오늘 와 계십니다. 우리 소로코바 자매도시 소로코바 시의 시가 자랑하는 우리 축구 명문 구단이죠. 우리 아틀란시의 우리 김응태 구단님이 오셨는데 소개하셨나 모르겠습니다. 안 하셨습니까? 아, 한 번, 한 번 더 하시죠. 예. 예. 우리 구단님께서 우리 안양 자랑을 얼마나 많이 해놨는지 구단 관계자들이 아주 저희를 너무나 많이 환영해 줬고, 또 소로, 소로카바 시 관계자들께서도 어, 아주 이틀 동안 정말 저희와 함께 많은 대화와 그리고 어, 양도시의 교류 증진, 경제교류, 그리고 축구 발전을 위해서 어, 많은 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께서, 구단님께서 아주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신세를 좀 많이 지고 왔습니다. 또한 덕분에 우리 스태프진들이 전부 다 보니까 그 축구 선수들이에요, 보니까. 그래서 축구 경기를 또 함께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랑스럽고 부럽기도 하고, 이것이 곧 축구구나, 축구가 단지 운동만 하는 게 아니고 소통할 수가 있고 또 경제뿐이 아니라 지역의 도시의 브랜드 가치를 상승시키는데 대단히 큰 역할을 하거나 이런 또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안양의 창단 관계돼 가지고 시민연대 박훈현을 우리 대표님 변호사님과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뜨거운 열정과 사랑을 보내주시고 우리 과거의 축구의 명성을 통해서 안양의 도시를 다시 한번 찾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열정을 보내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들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면 어떨까요? 네. 고맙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 시도의원님들 또 많이 오셨고 또 오늘 여러 가지 최고위 되셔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의 여러 가지 현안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예, 정말 엄청 바쁠 텐데 우리 이종걸 국회의원 오셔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또 시도의원님 많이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런 열정과 관심이 우리 도시를 새롭게 만들고 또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큰 에너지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분들께도 좀 힘이 필요하겠지요. 더 힘내서 좀 열심히 해보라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에, 소로코바 같은 저녁에 에, 산토스죠. 산토스. 펠레가 뛰었던 그 산토스의 팀과 그리고 상파울로 팀의 축구 이름을 구단을 뭐죠? 까먹었네요, 갑자기. 예, 상파울로의 아, 아, 이름을 제가 까먹었습니다. 근데 그 경기가 있는 날 꼭 그 경기를 봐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그 경기를 좀 봤습니다. 물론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만 비겨서 어, 산토스 팀이 졌습니다. 근데 상파울로 팀이 상파울로 어, 그 소속의 팀이 이제 리그 우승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그 브라질이 그 경기 한 게임, 그 도시에서 경기가 있는 날 같은 경우에는 온통 축제 분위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속도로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그 피켓을 가지고 이 유니폼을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지나갈 때가 두 시 반쯤 됐는데 두 시 반부터 시작해 가서 운동장에서 한참 떨어진 곳이었습니다만은 그 일대 고속도로가 고속도로까지 온 시민들이 그 깃발을 앞두면서 응원을 하고 응원을 하고 그리고 어, 미처 유니폼을 구입하지 못한 이러한 시민들을 위해서 유니폼을 판매하는 이런 광경을 고속도로에서 어, 목격하겠습니다. 정말 축제가, 축구가 축제이자 어, 도시의 자랑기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단히 참 부러웠습니다. 언제 우리가 다시 이런 안양의 명성을 되찾고 축구 발전을 통해서 시민의 자긍심을 더 높일 것인가 이런 고민을 또다시 하게 됐습니다만은 오늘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 시의원님께서도 대단히 많은 노력하고 계십니다만은 다 우리 시를 사랑하고 또 더 잘되게 한 하나의 애국 충절의 마음 가지고 아마 진통을 겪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앞으로 이런 시민의 뜻을 잘 모으고 또 여러분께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 시의원들께서도 어, 더 좋은 축구 모델을 잘 만들어서 정말 안양 시민구단이 여타 도시에 돈만 먹는 이러한 하마가 아니라 정말 생산과 소비가 적절히 어우러지고 그리고 시민의 자긍심을 더 높일 수 있는 이런 명문 구단이 되지 않겠느냐 생각해 봅니다. 김흥태 구단님 계십니다만 축구의 부회장님 계십니다. 그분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김흥태 부회장님께, 구단님께 말씀드리게 되면은 좋은 선수들 값싸게 정말로 우리가 얼마든지 수입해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구단님 그렇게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laughs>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도 제가 아주 우리 자랑스러운 건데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우리 한 이십 세 전후된 친구들이 있는데 구단에 아주 얼마나 열심히 어려서부터 브라질에 이민을 갔었지요. 가가지고 지금 아마 우리 이 소로코바 시의 구단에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데 아주 떠오르는 축구 스타랍니다. 그래서 이런 선수들도 우리가 잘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게 되면은 좋은 역할이 되겠구나, 이런 또 기대를 갖고 왔습니다. 아무튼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정말 시민을 시민 중심의 시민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이런 명문구단을 만드는데 여러분께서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어, 사랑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정남 프로축구연맹 부총장님과 그리고 어, 구단 어, 프로축구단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한 번 한 번 다 이렇게 잘 안 보이긴 합니다. 또 우리 안양공고 밖에 보니까 어, 셔틀버스가, 에, 축구단 버스가 있던데요. 축구 우리 학생 여러분들, 꿈나무 여러분들, 오늘 이 순간 많이 기다렸을 줄 압니다. 함께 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실, 좋은 결과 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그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시장님께서 스물여섯 시간이나 비행기를 타고 오셨는데 목소리를 들어보니 에너지가 철철 넘치십니다. 이러한 그 에너지로 안양 시민축구구단 창단을 위해서 리드하시면 반드시 창단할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이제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주제와 유사한 그런 주제로 문성환 국제 마케팅 이사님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 소로카바 팀 국제 마케팅이사 문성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장님께서 브라질에서 막 귀국을 하시는데요. 저희 구단주님도 계시고 지금 자유 발언이라고 해서 제가 몇 가지 준비를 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저희가 지금 저희 소로카바 팀을 이천 년도에 삼 부 리그 팀을 인수를 하셨습니다. 저 앞에 계신 구단주님께서. 그래서 저희가 이천삼 년도에 이 부 리그 승격을 했고요. 이천사 년도에 곧이어 바로 일 부 리그로 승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일 부 리그, 일 부 리그에서 활약을 하다가 이천칠 년도에 다시 이 부 리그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가 정규리그 우승을 했고요. 토탈 삼 위로 해서 다시 일 부 리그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다들 알다시피 상파울루라든지 산토스, 그 다음에 파우메라스 이렇게 유명한 팀들과 리그 경기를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저희 구단의 사례를 좀 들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저 구단주가 갖고 있는 소로카바 구단은 정말 많은 돈으로 일 부 리그를 단기간 내에 올라갔을 거다라는 의구심이 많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상치도 못할 저 예산을 가지고 고효율을 내면서 일 부 리그로 승격을 했습니다. 처음 저희 구단주님께서 저에게 올해 리그, 아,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 K리그를 빗대서 말씀드리면 육 강 플레이오프에 의해서 우승팀이 가려지지 않습니까? 브라질은 스무 개 팀이 팔 강 플레이오프를 제도를 치러서 팔 강에 오른 팀이 에이비조로 나눠서 각 일, 이 위 팀이 일 부 리그로 승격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올해 리그가 시작될 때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너는 우리 팀이 몇 위를 예상을 하니? 저는 솔직히 저희 예상과 저희 팀 구성원으로 솔직히 칠 위에서 팔 위로 턱걸이를 팔 강, 팔 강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도 축구인 출신이지만 제 예상을 깨고 저희는 당당히 정규리그라, 정규리그에서 우승이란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마지막에 저희가 플레이오프에 들어서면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선수층의 부족으로 인해서 삼 위밖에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일 부 리그라는 진출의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프로축구, 한국 프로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돈이 필요한 예, 축구 시장이 아닙니다. 저 예산으로도 충분히 선수단 운영을 할 수 있고요. 코칭 스태프 구성을 하고 그다음에 브라질에서 용병을 제대로 예, 수입해서 들어온다면 저 예산으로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프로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브라질은 저희 한국의 팔십이 배, 팔십일 배나 되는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크죠. 프로팀 한국 몇 개 있습니까?
열여섯 팀, 열여섯 팀이요, 일부 리그.
예?
예, 알겠습니다. 저기 브라질은 혹시 몇 개 팀이 있는 줄 알고 계세요? 예. 예, 브라질은 예, 육천 개가 넘는 프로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이 월드컵에 나가면 그렇게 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저희 시장님께서 말씀드렸지만 브라질은 축구 열기가 가득한 나라입니다. 온 국민과 모든 예, 나라 열정이 축구에 쏟아 있으리만큼 그만큼 축구 열기가 뜨거운 나라인데요. 브라질 하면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십니까? 예, 삼바. 예, 말씀 잘하셨는데 삼바. 그 다음에 예, 브라질 하면 축구죠. 대표적인 폭포 이과수도 있겠지만 저는 마지막으로 제가 발언을 하겠습니다. 모든 국민이, 여기 계신 시민들이, 한국에 있는 모든 육천만의 국민들이 안양시를 생각했을 때 과연 축구의 도시 안양으로 거듭나기를 저는 개인적인 바람에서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열기를 잊지 마시고 프로팀이 창단이 돼서 끝까지 예, 이천 년도에 우승을 했던 아까 동영상 저도 잠깐 짤막하게 봤는데요. 그렇게 다시 우승을 하고 모든 시민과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행복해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의 바이러스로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양에프씨, 어, 안양에프씨가 만약 창단된다면은 그 창단 후 많은 도움을 바란다는 의미로 다시 한번 문성환 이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안양초교, 안양초등학교 감독님이시죠. 서용석 감독님께서 그 안양에프씨가, 아, 안양에프씨 창단이 우리 안양시의 유소년 축구 발전에, 어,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주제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서용석 안양초등학교 감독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안양초등학교 축구부 감독을 맡고 있는 서용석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뜻깊은 자리에 이런 말을 할 수 있게끔 마련해 주신 변호사님께 너무 깊은 감사드리고요. 이 계기로 인해서 안양 축구가 다시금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안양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축구를 해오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한 지가 벌써 삼십 년 <laughs> 가까이 돼갑니다. 여기 초중고를 나와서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제 모교인 안양초등학교에서 지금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아이들한테 여기 프로축구가 창단이 되면은 뭐가 너희들한테 좋겠냐는 그런 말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하는 말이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라서 여기가 프로축구가 있으면 여기서 계속 축구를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운동했을 때나 지금 가르쳤을 때나 제가 자란 곳에서 제가 뿌리를 박고 싶었습니다. 운동장에서 쓰러질 때까지도 뛰고 싶었었고 그 아이들 꿈이 저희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안양초등학교 아이들 꿈도 그렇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내 고장을 위해서 시민이 됐을 때 뿌듯함을 느꼈을 때 그게 바로 축구로 인한 뿌듯함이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그 아이들을 응원할 수 있는 것도 시민이고 내 고장에 형도 될 수 있고 누나도 될 수 있고 또 부모가 아닌 친척이 될 수 있고 옆집 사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축구 선수이기 전에 감독이기 전에 이 축구라는 거는 나눔이고 소통이고 또 모든 걸 우리라고 하는 울타리로 묶을 수 있는 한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힘을 안양에서 꼭 프로축구가 창단이 돼서 시민축구단이 창단이 돼서 그 힘이 모든 시민이나 운동할 수 있는 선수들한테 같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기 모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바깥에서 바쁘셔서 못 오시는 분들이나 그 힘이 한 힘이 돼서 이 축구가 월드컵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안양이란 축구가 알려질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축구로 인해서 이렇게 모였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하여튼 축구인이고 또 감독으로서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안양에 그 프로축구팀이 없기 때문에 안양시, 어, 안양시의 축구 인재들이 타지로 지금 유학 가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양에서 축구를 하고 축구로 성장을 해서 안양시를 위해서 그라운드에 누비면서 안양시 브랜드를 높일 수 있도록 어떻게든 안양 에프씨 창단을 이루어줘야 될, 될 것입니다. 서영석 감독님의 그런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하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예, 그 마지막으로 그 저번 주 토요일이죠. 어, 토요일 날 그 우리 에이에스유 그 레드 서포터스들이 그 범계역 그 로데오 거리 분수대 광장에서 어, 두 시간 가까이 어, 안양에프씨 창단을 위한 결의대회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요. 그 저도 그때 참석을 했는데 아, 그 우리 서포터스들의 그런 간절한 바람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니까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오늘도 서포터스를 대표해서 대표, 어, 저기 최윤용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양 서포터스 연합의 연합 레드의 대표 최윤용이라고 합니다. 저희 레드는 이천삼 년, 아니 이천사 년 엘지 축구단이 연고 이전을 강행한 뒤에도 줄곧 안양에프씨의 부활을 꿈꾸며 구 년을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여담이지만 구 년을 기다렸는데 지금 이 순간의 한 달이 너무나 힘들군요. 안양에프씨 창단에 대한 당위성이나 운영 계획, 기대 효과에 대해서는 뒤에 전문가분들께서 더 잘 말씀해 주시리라 생각하고 저는 팬으로서 안양에프씨를 지지하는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에 안양에도 축구팀이 있었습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설레이는 마음으로 안양 종합운동장으로 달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경기를 앞둔 날이면 한 주가 설레이고 하루가 두근거렸습니다. 그때부터 저에게 내 고장 안양시가 자랑스럽고 애착이 생겼다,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많은 시민분들도 그때 저와 같은 기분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최근 안양 케이지씨 농구단이 우승을 했, 했을 때에도 많은 시민분들께서 공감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사 년 엘지가 서울로의 연고 이전을 감행했을 때에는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눈물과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구 년 안양에프씨는 없었지만 안양의 축구 열기는 여전했고 그 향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이천십 년 월드컵 길거리 응원 현장 안양종합운동장에서는 대한민국이 울려 퍼졌지만 슈퍼파워 안양을 외치던 안양에프씨의 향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토요일에는 범계 로데오 거리 광장에서 저희 레드 서포터스의 주최로 시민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함께 해주신 못했지만 안양시 곳곳을 다니며 걸-, 결의대회 현-, 결의대회를 홍보하며, 홍보하며 안양에프씨에 대한 추억과 목소리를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손잡고 경기장에 가 어린이 회원을 가입시킨 이야기, 경기장에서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봤던 축구 이야기, 경기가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택시기사분과 했던 이야기, 지금도 기억나는 짜릿한 역전승의 이야기, 이천 년 우승했을 때 받았던 기념품 이야기. 안양에프씨의 힘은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육십이만 안양 시민의 목소리는 여기 있었습니다. 안양은 그 누가 뭐래도 명실상부한 축구의 도시입니다. 시민들과의 공감대, 시민들의 목소리, 안양시 의원들께서 꼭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안양에프씨는 안양 시민들뿐만 아니라 국내 축구 팬들에게서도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한준희, 한준희 의원님께서 더 잘 설명해 주시겠지만 안양에프씨의 창단은 대한민국 축구에도 큰 의미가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우리 안양을 축구를 통해 알게 된 분들도 많이 계시고 축구를 통해서 안양을 방문하게 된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안양에프씨 창단을 위해서 많은, 많은 지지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걸기대회에서도 그랬고 이곳에서도 많은 축구팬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안양에프씨는 이미, 이미 명품 브랜드가 되었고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시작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여느 신생팀들과는 달리 시작 자체가 다를 수 있고 여기 안양 시민들의 축구 열기가 더해진다면 안양에프씨는 충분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는 프로축구단이 될 것입니다. 팬이 있어야 수익도 생기고 팬이 있어야 안양에프씨도 있는데 안양에프씨는 이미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범계역 광장이 아니라 시청이 아니라 안양종합운동장에서 많은 시민분들과 함께 안양에프씨를 외치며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두서없는 이야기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마무리는 우리 안양의 대표적 응원 구호인 대표적 응원 구호로 대신하려 합니다. 지난 시민 걸기대회에서 오랜만에 외칠 수 있어 너무나 설레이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레드 친구들이 있을 자리가 이 공청회장이 아닙니다. 범계역거리도 아닙니다. 지금 우리 최윤영 회장이 말씀했듯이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슈퍼파워 안양을 마음껏 외쳐야 됩니다. 슈퍼파워 안양을 우리 레드 친구들이 마음껏 외칠 수 있도록 큰 박수로 기원해 주시길, 기원, 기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